예, 오늘은 2월 11일 화요일입니다. 누가복음 2장 1절부터 20절까지 이 이루어진 일을 보자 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예, 오늘부터 좀 이렇게 되도록 시간을 지켜보려고, 다른 설명하지 않고 바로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누가복음 2장입니다. 자, 그때 가이사 아우구스토가 영을 내려서 천하로 다 호적하라 하였으니 이 호적은 구레뇨가 수리아 총독이 되었을 때 처음 한 것이라. 모든 사람이 호적하러 각각 고향으로 돌아가매 라고 하며, 이제 이 누가라는 사람의 스타일을 알 수 있어요. 누가는 먼저 예수님이 오셨던 그때를 설명하는 데 있어서 그 배경을 어떤 그림으로 채우고 있냐면 사회 분위기 그리고 역사적 흐름을 설명을 하면서 이제 설명을 하고 있는데, 그때가 어땠다고 얘기합니까? 예, 옥타비아누스 황제가 그 가운데서 천하로 다 호적하라라는 명을 내렸어요. 그래가지고 그 가운데서 이제 그 로마의 치하에, 우리로 따지자면 일제강점기 시대 때 그 가운데서 흩어진 그 나라의 백성들한테, 야, 전부 다 니네 세금 매길 거니까 너네 원래 고향으로 돌아가. 인구조사하게 라고 하며 그들에게 그와 같은 치욕스러운 명령을 내려서 그 가운데서 사람들이 안에는 반발감이 있지만 또 한쪽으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쩔 수 없어서 그 가운데서 그 순응하는 분위기 가운데서 각각 자신의 그 고향으로 내려가는, 그래서 그 로마 치하의 엄혹한 사회 분위기, 그 세금 징수를 위한 인구조사, 그 가운데서 그래서 우리가 사도행전에 보면은 이 사건이 거듭 일어나서 반란이 일어나는 것들을 여러 번 보게도 됩니다. 그래서 실제로 예수님의 제자 중에는 로마의 이렇게 협조적인 인물이 또 있었지만 로마의 반란군으로서 싸웠었던 인물들도 그 스펙트럼이 굉장히 다양했던 것을 보게 됐지요. 자, 어찌되었든 이런 엄혹한 분위기 가운데 있었다라는 것들. 그러니까 사람들의 심령이 얼마나 강팍했을지를 우리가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내가 내 나라에서 살지만 내 나라가 내 나라의 이름도 아니고 그 가운데 그렇다고 반란을 꿈꿔보기도 어려울 만큼 로마는 거대한 제국이고 그 가운데에서 그들이 믿고 있는 어떠한 종교도 무언가 한계가 있어 보이고 하는 그런 가운데에서 말입니다. 자, 4절 보겠습니다. 요셉도 다윗의 집 족속이므로 갈릴리 나사렛 동네에서 유대를 향하여 베들레헴이라 하는 다윗의 동네로 그 약혼한 마리아와 함께 호적하러 올라가니 마리아가 이미 잉태하였더라. 그러니까 이게 이제 누가가 이렇게 배경으로 깔아주고 있는 모습이에요. 뭐냐면 현실은 로마의 권력자들이 역사를 만들어가는 것 같아요. 로마의 권력자 말 한마디에 세상이 다 움직이잖아요. 그쵸? 야, 니네 전부 다 숫자 세 개 다 너희 동네로 돌아가. 이 한마디에 부글부글 끓으면서도 자신들의 동네로 이동할 수밖에 없는 그 엄혹한 현실.
그러나 누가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 실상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역사를 주관하고 있어 라고 하면 이제 그 역사 가운데 하나님이 어떤 역사를 펼쳐가고 있는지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보면은 우리 이제 여호수아 때 조금 지도를 우리가 열심히 봤잖아요. 그쵸? 그래서 이제 지도가 조금 익숙해지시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해보면 이제 보면은 이 나사렛에서부터 그래서 이제 그러니까 이 나사렛에서부터 베들레헴까지는 우리 1장에서도 보면은 이제 마리아가 그 수태고지를 받고 그 가운데 이제 그쵸 엘리사벳을 만나러 막 내려왔던 길이 이 길이에요. 그러니까 이 길을 한번 내려왔다가 갔다가 다시 잉태해서 이 길을 또 내려오는 거예요, 사실은. 그런데 이 길이 보면은 이제 여기 이 지도에는 이렇게 산맥이 잘 표시되진 않았지만 지금 길이 굉장히 험한 길이고 거리도 굉장히 먼 거리입니다. 자, 어쨌든 요런 길을 이제 온 것이다라는 것 정도 머리에 익숙하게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베들레헴이라는 위치도 좀 알아놓으면 좋을 것 같아요. 베들레헴이 어디예요? 예루살렘 바로 왼쪽 아래쯤에 있고, 그리고 그 이제 사가랴의 집이 베들레헴에서 왼쪽 조금 좀 더 왼쪽에 있어요. 그러니까 그 인근이에요. 베들레헴 인근. 어쨌든 자, 좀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거기에 있을 그때에 해산할 날이 차서 첫 아들을 낳아 강보로 싸서 구유에 누였으니 이는 여관에 있을 곳이 없음이러라. 그 엄혹한 현실 가운데에서 인구조사를 위해서 이제 그 만삭인 마리아가 예수님을 잉태하고 그 가운데 그 먼 길을 가는데 이제 베들레헴에 이르렀더니 봤더니 그쵸. 뭐 이렇게 오늘날로 따지면 고속도로에 차 밀리듯이 사람이 베들레헴에 가득해요. 예루살렘 인근이니까요. 인구조사를 위해서. 그리고 봤더니 그 카탈루리마, 그러니까 객실이 없었다고 표현이 돼 있어요. 그러니까 오늘 이 7절에 보면 여관이라는 게 이제 이건 이 정도면 명확한 오역이에요, 사실은요. 여관이 아니라 객실이고 우리말로 번역을 할 거였으면요. 오늘날에로 이제 우리나라 말로는 사랑방에 가까운 개념이죠. 그러니까 가정에 있는 손님방이 없다는 표현이에요. 가정마다 있는, 집집마다 있는 손님방이 없다. 그러니까 요거를 그 그림으로 한번 보고 설명을 천천히 해볼게요. 이제 이게 이제 하버드 샘족 박물관에 전시되어 있는 고대 이스라엘의 집의 모형인데요. 보시면은 이게 이제 이거 말고 다른 집들도 많아요. 그러니까 집이 딱 요 형태 한 가지만 있는 게 아니고 동굴에 있는 형태도 있고 다양한 형태가 있지만 그냥 전형적인 거 한 가지를 보여드리는 거예요. 보면은 이제 이스라엘의 집은 대충 이런 집, 이런 형태로 생겨 있어서 세 가지 공간으로 이제 구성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공간은 이제 동물들의 외양간 같은 개념인 곳이 한 곳 존재해요. 동물들이 쉬는 공간이 존재하고, 그 다음에 또 한 공간은 이제 가족들이 머무는 공간이 존재하고, 또 한 공간은 손님이 머무는 공간이 존재해요. 이렇게 이스라엘 가옥 구조는 이렇게 세 가지 종류의 사람들이 머무는 공간이 필요한데, 이제 존재하는데, 그 가운데서 그 객실, 그 손님이 머무는 공간을 카탈리마라고 해서 이제 그곳을 지금 이제 우리 성경은 이걸 여관이라고 번역을 해버린 거예요. 그렇죠? 여관이 아니죠. 집에 있는 사랑방 같은 거라고요. 집에 있는 손님 오면 손님이 쉴 수 있는 방을 이제 그러니까 정확히 표현하면 객실이나 사랑방으로 번역을 해야 맞는 것 같아요. 자, 어쨌든 근데 그곳이 이제 그 집이 있는 게 없는 거죠. 여러분, 자, 우리 한번 상상해 봅시다. 하나님이 수태고지를 이제 천사를 통해서 모든 것을 말씀하셨고 마리아가 순종해서 그 먼 길을 와서 베들레헴까지 왔는데 집집마다 이렇게 지금 출산할 때가 다 왔는데 그 객실 좀 내어달라고 예고를 하면 원래 그 베들레헴 사람들 내줘요, 안 내줘요? 당연히 내줘요. 우리 배웠잖아요, 그쵸? 환대가 기본적인 문화라니까. 예수님의 우리 비유 중에서 기억나시죠? 그 밤중에 와서 밥 달라고 해도 밥도 내어주는 게 그냥 그 이스라엘의 환대의 문화인데 임산부가 방 내달라는데 방을 안 내주는 사람이 없다고요, 사실요. 근데 객실이 진짜 없는 거예요. 근데 그 가운데서 이제 어떤 한 사람이 있는데 이건 이제 상상이지만 충분히 그냥 이해 가능한 얘기예요. 어떤 한 사람이 이제 어우, 저 임산부 어떻게 우리 객실엔 이미 손님이 있는데 어떡하지 어떡하지 하다가 객실에 차 있으니까 어쩔 수 없이 그럼 저 밑에 여기라도 어떻게 좀 때가 다 된 것 같은데 머물래요 하고 자기의 집에 외양간에 있는 공간을 내어준 거예요. 자, 그래서 그 가운데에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가 상상해야 되는 거는 우리 어렸을 때의 그 빈방 없어요 이런 연극에서처럼 방 좀 주세요, 방 좀 주세요 하면 자리가 <laughs> 막 이게 아니다라는 거죠. 그게 아니라 그 가운데에서 이미 내게 다 차 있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내어줄 게 별로 없는 사람이 그 가운데서도 환대의 마음으로 그들을 받아준 어느 한 가정에 들어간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제 이것을 통해서 두 가지 그림을 계속해서 투트랙의 그림을 그려봐야 돼요. 하나는 뭐예요? 세상을 좌지우지하는 아우구스의 칙령을 생각해 보세요. 야, 한마디에, 그쵸? 야, 세금 매기려고 하는데 인구가 정확하지 않은 것 같아. 다시 자기네 동네로 돌아가 봐. 라는 그 아우구스투스의 그 무서운 칙령. 그리고 또 하나는 그럼 그 가운데서 하나님은 이 땅에 그러면 참되신 왕을 어떻게 내리셨는가? 가난하고 어린 부부의 아들로, 또 객실도 아니지만 긍휼의 화물, 그 환대 속에서 여물통에 놓여지게 되신 예수님을 여러분이 상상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 예수님과 아우구스투스 중에서 누가 왕처럼 보입니까, 여러분? 바로 이게 누가가 그려주고 싶은 사람이 하고 있는 역사의 이야기 가운데서 하나님이 역사에 개입하시는 이야기입니다. 우리 구약에서는 우리 이런 게 익숙했잖아요. 기억나실 거예요. 사람들이 하나님의 계획이 있는데 사람이 이제 순종하지 않으면 하나님이 어떻게 했어요? plan B, plan C로 그 다음 계획 가운데서 다시 그걸 수습할 더 좋은 방안들을 계속해서 준비하셨던 게 하나님의 모습이었다면, 지금 누가복음은 이제 오랫동안 하나님께서 그 영적 암흑기를 넘어서 이제는 이스라엘이 다 좌절하고 낙심하고 심령이 가난한 가운데 놓였을 때 이 세상의 왕의 강력한 권력에 대해서 하나님이 하시는 방법은 바로 세상에 진짜 만유해 주신 하나님은 일을 이렇게 하신다는 거 보여주세요. 진짜 세상의 왕은 이분이신데 이분은 어디에 놓여요? 바로 그 카탈리마도 없어서 그 가운데서 짐승들이 먹는 그 여물통에 아이로 태어나셨다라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의 일하시는 방법을 우리가, 그러니까 하나님의 일하시는 방법을 우리가 좀 알고 하나님의 성품을 이런 것들을 통해서 알아나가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좀 더 뒤로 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그때 그 지역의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자기의 양떼를 지키더니 주의 사자 곁에 서고 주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추매 크게 무서워하는지라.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야, 근데 이제 여기에 밖에 있었던 목자들이 있다고 얘기해요. 또 목자들 하면은 각각 사람들마다 상상력이 다를 텐데, 당시에 이런 그 베두인 목자들, 이런 사람들은 굉장히 이제 천한 계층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로는 법적인 증인 효력이 없는 사람이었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하는 말은 안 믿어요. 일단 그 법적 효력이 없어요. 그 사람들이 뭘 봤다고 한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제 밤에 그러고 있다 보니까 강도짓을 하는 사람들로 많이 오인을 받기도 했었습니다. 자, 근데 하나님께서는 그 가운데서 그 기쁨의 복음의 소식을 하나님의 사자들에게 보내서 그것을 전하게 해야 될 것 같은데 그것을 누구에게 보였다고요? 바로요? 그냥 들에 있는 그와 같은 법적인 효력도 없고 그 말을 믿어주지도 않는 목자들에게 하나님은 그 이 큰 소식을 먼저 나타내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하신 일들이 늘 뭔가 좀 자원 낭비 같은 느낌 안 드세요? 그렇죠? 제대로 투자하는 것이 아니라, 그렇죠? 왜 저렇게 하실까라는 것들이 참 많아요. 자, 그런데 놀라운 것은 왜 하나님은 왜 이런 목자들에게 나타내시냐면요. 하나님은 이 이야기가 오늘 사실 전체의 주제인데요. 하나님이 일을 하실 때 저와 여러분 오늘 이 시대까지도 똑같이 통일되게 적용되는 원리가 뭐냐면 하나님은 말씀을 누구한테 하실까요? 말씀을 들을 만한 사람한테요. 그럼 그 말씀을 들을 만한 사람은 누굴 말할까요? 바로 심령이 가난한 사람을 말해요. 그래서 그 가운데 하나님은 심령이 가난한 사람들에게 말씀하시고요. 그 말씀을 들은 사람은 심령이 가난했기에 그 말씀을 듣고 즉시로 응답을 해요. 우리가 이 원리를 오늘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목자들이라서 가난한 사람들이라서 하나님이 저 사람한테 말했어가 아니에요. 심령이 가난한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자, 그리고 그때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누가복음에는요, 하나님의 그 복음, 기쁨의 소식, 이 기쁨이 언제 나타나냐면요. 첫 번째는 하나님이 구원하신다. 하나님이 네 역사에 개입하셨다. 하나님이 이 세상의 역사에 개입하셨다. 하나님의 구원을 말할 때 기쁨이 첫 번째 표현이 되어지고요. 두 번째는 영적인 일, 또는 세 번째는 예수님의 부활. 이 세 가지 일에 대해서 누가는요, 기쁨이 임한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자, 이제 더 중요한 게 뒤에 있어서 빨리 넘어가 볼게요. 자, 11절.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라고 하며 지금 이 베들레헴에 우리가 이제 이 세상의 통치자인 그 옥타비아누스 황제에게나 쓰었던 언어들을요, 지금 이 아기 예수에게 계속 적용하고 있어요. 그 당시에 사람들이 알아들을 수 있는 언어로 표현을 하는 거죠. 너희 지금 그 황제를 주라고 표현을 하지, 황제를 구주, 통치자라고 표현을 하지, 아니야, 이 세상에 진짜 구주와 이 세상에 진짜 통치자가 나셨어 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이제 가서 만나게 될 이 땅에 하나님이 보내신 황제의 모습, 이 땅에 보내신 구주의 모습이 어떻습니까? 객실도 없어서 여물 밥통에 놓인 아기 예수라는 것이죠. 자, 그래서 봅시다. 12절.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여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하더니 홀연히 많은 천군이 그 천사들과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라고 하며 지금 그 들에서 일을 하다가 하나님의 이 계시를 받는 이 목자들은요, 하나님으로부터 이와 같은 분명한 메시지를 듣고 그 다음에 심지어 그 천사들의 찬송 소리도 듣습니다. 그 하늘의 군악대죠. 하늘의 천군. 그러니까 우리가 보고 있는 이 땅 말고 전혀 다른 영적인 세계가 있다는 걸 그들은요, 집단적으로 그것을 구경하게 돼요. 와, 진짜로 하늘에 하나님이 계시구나. 하늘에 천사들이 있고 그 하늘에 하나님의 군악대가 있구나 라고 하며 그들이 찬송하는 소리를 듣는데 이것을 무엇이라고 말하는가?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의 영광이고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 중에 평화로다 라는 것입니다. 너무나 놀라워요. 그러니까 왜요? 땅에서 지금 벌어지는 일은 어때요, 여러분? 카탈리마, 객실도 하나 없어가지고 아기를 겨우겨우 그냥 그 연약한 아이들이, 연약한 그 마리아와 요셉이 연약한 어느 사람의 집에 겨우 그 객실도 없어가지고 거기에다가 아이를 겨우 낳는 모습을 가지고 하늘에서는 뭐라고 얘기를 해요? 이거 하늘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고 땅에는 사람에게 평화야 라고 얘기를 한다라는 거죠. 사람의 눈으로 봤을 때는 뭐가 일이 잘 안 풀리는 것 같거든요. 빈방도 하나 없으니까요. 그쵸? 근데 하늘에서는요, 하나님의 일은요, 하나님의 그 역사는요, 조금도 흐트러짐이 없이 이것이 얼마나 큰 기쁨이 되고 영광이 되는 일인지를 말합니다. 바로 그 가운데서 15절, 천사들이 떠나 하늘로 올라가니 목자들이 서로 말하되 이제 베들레헴으로 가서 주께서 우리에게 알리신 바 이 이루어진 일을 보자 라고 하며 빨리 갑니다.
이 부분이 참 중요해요. 그러니까 우리 누가복음 첫 번째 1장 1절부터 4절 봤을 때 기억나십니까? 누가가 이걸 왜 써요? 우리 중에 이미 이루어진 사실에 대하여 기록을 하려고 붓을 든 사람들이 많았죠. 우리 중에 이루어진 일이 있어요. 지금요. 이게 뭐지? 이게 뭐지? 그러면서 그걸 차례대로 정리하려고 쓴 게 누가였었어요. 지금 근데 우리에게 그 이루어진 이 일을 하나님께서 누구에게 제일 먼저 보이셨다? 바로 그 심령이 가난하던 목자들에게 먼저 보이셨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목자라는 그러니까 직업이 중요한 게 아니라 심령이 가난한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그 일을 보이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하나님 말씀 좀 듣고 싶어요. 좀 들려주게 해주세요. 여러분, 심령이 가난하셔야 들려요. 그리고 그것을 들었을 때 즉시로 응답할 게 아닌 사람한테 하나님은요, 부르시지도 않아요, 잘. 실제로 그래서 복음서들에서는요, 희한하게 예수님이 부르면 제자들이 즉시로 막 응답하죠. 그러니까 제자들이 선한 사람이라서가 아니라요, 하나님은 그가 즉시로 응답하기 전까지 잘 안 부르세요, 사실요. 준비 시간이 필요한 거죠. 자, 그래서 빨리 가서 마리아와 요셉과 구유에 누인 아기를 찾아갑니다. 그리고 보고 천사가 자기들에게 아기에게 대하여 한 말한 것을 막 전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원리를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심령의 가난함이라는 게 뭐라고요? 들을 준비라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그 심령의 가난함으로 말미암아 들을 준비가 된 사람에게 하나님이 말씀하셔요. 그럼 그 말씀을 들은 사람은 어떻게 한다고요? 그걸 기다렸기 때문에 즉각적으로 반응해요. 오늘 내가 설교 좀 들어봐서 내가 오늘 뭐 은혜로우면 뭐 좋겠네. 이런 게 아니라니까요. 주님 말씀하시면 제가 듣겠습니다. 주님 말씀하시면 제가 행하겠습니다. 라고 들을 준비가 된 가난한 심령에게 말씀하신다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막 좋은 목회자들 찾아서 유튜브에서 아무리 설교를 찾아 헤매도요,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요. 정말 그 조회수 10도 안 나오는 <laughs> 아무리 그래도 그냥 성경에 있는 말을 그냥 읽기만 해도 은혜가 되는 것은요, 나의 심령의 가난함에 달려있어요, 사실은요. 얼마나 설교가 탁월하냐 보다 더 중요한 것은요, 심령의 가난함. 그래서 우리가 이 앞에서도 보면 마리아도 그랬었어요. 마리아도 그 수태고지를 받고 즉시 그가 가운데서 바로 그 엘리사벳의 집으로 그 먼 길을 아까 왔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것처럼 하나님은 들을 준비가 된 사람에게 말씀하신다 하는 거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그 1장 38, 39절 바로 앞장에서도 뭐라고 얘기해요? 마리아가 이르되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하며 천사가 떠나가자 이때에 마리아가 일어나서 빨리 산골로 가서 유대의 한 동네에 이르렀다고 얘기하죠. 자, 나는 과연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바로 들을 응답할 준비가 되었는가? 우리 이걸 꼭 기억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 마지막 18절. 듣는 자가 다 목자들이 그들에게 말한 것을 놀랍게 여기되 마리아는 이 모든 말을 마음에 새기어 생각하니라. 목자들은 자기들에게 이르던 바와 같이 듣고 본 그 모든 것으로 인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찬송하며 돌아가니라. 여러분, 정말 최대 수혜자가 저는 이 목자들인 것 같아요. 생각해 보세요. 어디 가도 우리의 말을 우리를 강도로 오인하고 우리의 말은 법적 효력도 없는데 믿을 수 없는 자신들에게, 그 효력도 없는 자신들에게 하나님은 이 복음을 나타내셨고, 그리고 자신들이 보기도 했고 느끼기도 했고 경험도 했지만 이 말을 한들 믿을까 싶은 일을 전하는데 그것을 또 이렇게 자기의 말을 잘 들어주고 마음에 새기는 사람들을 또 처음 봐요. 우리가 이런 것을 경험했어요. 그래서 심령이 가난한 사람과 심령이 가난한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서로 듣고 서로 만나서 그 가운데서 전해지는 것이 바로 옥타비아누스 황제의 그 칙령으로 말미암아 이 세상의 황제의 그 강력한 왕권이 행사되는 이 땅 가운데서 하나님이 왕권을 어떻게 행사하시는가를 우리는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왕권을 어떻게 행사해요? 놀랍습니다. 가난한 자들에게 한쪽 구덩이 밭에 마치 작은 하나의 미라를 심듯이 가난한 사람들을 데리고 그 가운데에서 이게 되겠어 싶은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이 세상의 역사에 개입하십니다. 그리고 마지막 이 결론을 또 잘 맺어야 돼요. 뭐냐면, 그래서 제일 중요한 끝이 항상 우리 사람은 끝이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내가 무엇을 경험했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요. 그래서 어떻게 했는데 라는 거예요. 마지막에 목자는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려요. 하나님 놀랍다. 내가 부모를 잘못 만나서 내 팔자가 이래서 맨날 여기 들에서 양이나 치는 줄 알았는데, 내가 이래가지고 그 가운데서 이렇게 살아가는 줄 알았는데, 그 심령의 가난함으로 말미암아 내가 하나님을 만났구나. 천사들을 보았구나. 그 가운데서 저 세상이 얼마나 분명히 있는지 우리처럼 집단적으로 본 사람들이 있을까? 라고 그들은 찬송을 드립니다. 그 소식을 전하는데 가장 귀중한 존재로 쓰임을 받고요. 자, 누가복음에 보면요, 이렇게 하나님에게 영광을 돌리는 사람들이 8번 등장을 하거든요. 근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사람들이 우리 기억나실 거예요. 예를 들면 그 문둥병자 10명 치료해줘봐야 9명 다시 안 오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중요한 게 이거예요. 치료받는 거, 내 문제가 해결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것까지가 끝맺음이라는 거예요. 아, 이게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이지 라는 것을 말입니다. 그래서 누가복음에 나타나는 <clears throat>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사람들, 잠시만요.
예. 이 누구냐면 첫 번째가 목자들이에요. 자, 오늘 그 목자들이 제일 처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고, 두 번째가 이제 <clears throat> 우리가 잘 아는 치유받은 그 중풍병자가 친구들이 데려와가지고 막 그렇게 하죠. 그래서 그 중풍병자, 자기가 이제 그 치유받은 그 중풍병자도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고, 그걸 본 무리들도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려요. 그리고 또 예수님이 살린 그 아들을 둔 과부, 그리고 치유받은 귀신 들려서 그 18년 동안 꼬부러져 있었던 그 귀신 들려서 꼬부러져 있던 여인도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려요. 또 치유받았던 나병 환자, 그리고 치유받았던 맹인, 그리고 제일 마지막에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는 것을 다 보면서 있었던, 아, 이분은 참으로 하나님의 아들이었구나 라고 하면서 그 로마의 백부장이 마지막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려요. 그러니까 자세히 보시면은 누가복음에 나타나는 하나님께 영광을 올리는 자들은 다 굉장히 의외적인 인물들이에요. 대부분 다. 자, 오늘 이제 말씀을 이렇게 정리해 봅시다. 예. 오늘 말씀의 핵심은 바로 이거였었습니다. 하나님은 말씀을 심령이 가난한 사람, 들을 준비가 된 사람들에게 말씀하신다라는 것입니다. 말씀의 문제가 아니라 밭이 문제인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그 말씀에 대해서 우리는 즉각적인 반응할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내가 정말 그게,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여러분 언제 만났어요? 물어보면요, 다들 마음이 가난할 때다라고 말을 해요. 아, 정말 마음이 가난할 때라고 말하라. 그리고 그것을 결국 우리가 우리의 신앙생활의 완성은 무엇입니까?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릴 때 우리의 신앙은 완성될 것입니다. 오늘 이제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 이 시간 함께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는데요. 기독교의 복음이라는 게 대단할 줄 알았는데 뭐야, 저렇게 마구간에서 아기가 태어난 게 무슨 복음이야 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땅에서 벌어지는 일을 통해서 여러분들 세상을 파악할 것이 아니라 저 땅에서 벌어지는 메시지를 통해서 여러분 이 모든 환경들을 파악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눈에 벌어지는 정말 일이 잘 안 풀리는 것 같고 빈방도 없는 것 같고 왜 일이 이렇게까지 꼬이는 것 같을까라고 싶은 그 일 너머에 하나님은 아무 일도 문제없이 그 가운데서 하나님에게 영광, 땅에 있는 그 자신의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평화가 임한 놀라운 복음의 사건이다 라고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여러분들 두 손 들고 하나님께 이렇게 요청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들을 준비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마음이 가난하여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즉시로 응답하기를 원합니다. 저의 삶에도 개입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이렇게 함께 같이 하나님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합시다.
예수님, 예수님께 주의 태어난 아버지 자기 아들을 잡아두는 예수님 하늘을 바라보지 못하고 성령님 주의 영광을 아버지 불쌍히 주시옵소서. 십자가 구주로 정결하게 연약하게 아버지 뜻 안에 살기를 원합니다. 성령님 아버지 지난주에도 제대로 주세요. 보안대가 있는 우리 희수를 오늘도 덮어주시고 지켜주시고 아버지 그네가 있는 우리 하나님 주시고 하나님 연약한 우리 미인이 우리 원준이 기도님께서 도와주시고 아버지 마음 주시고 기도해 주셔서 아버지 기도 주세요. 감사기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응답하여 주시고 아버지 그렇기 때문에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마음에 무엇을 할 수가 있습니까? 어둠은 떠나갑니다. 하나님 빛을 같이 됩니다. 때문에 우리 하나님의 삶이 있습니다. 아버지 예수님 시간 가운데 우리 올바른 게 지체하고 성령님 올바른 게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는 기회 되기를 원합니다. 정말 세월은 짧은데 하나님 짧은 시간을 어떻게 써야 되는지 모르고 살고 있습니다. 철없이 하나님 해주세요. 아버지 하나님 알려주시고 어떻게 살아야 될지도 또 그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한 걸음 한 걸음 복음으로 정말 수 있도록 하나님의 복음을 가지고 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 예수님 아버지 시간 가운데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의 필요합니다. 성령 하나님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의 하나님의 영광을 주시옵소서. 아버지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영광도 나타날 수 있는 삶을 살 수 있도록
<clears throat> 제가 기도드리겠습니다.
은혜가 필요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마음이, 우리의 심령이 가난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의 첫 설교의 첫 마디도 바로 심령이 가난한 자가 복이 있다 말씀하셨습니다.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이 말씀을 던져주시기만 하면 아멘으로 응답해서 꿀송이보다도 더 달콤하게 응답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팍 응답하였던 마리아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우리 이 이루어진 일을 보자 라고 하면 즉시 순종하여 그 길로 달려 나아가는 이 목자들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며 그 일을 서로 만나서 기쁘게 증언하고, 이 땅에서는 모든 일이 꼬이는 것처럼 이 땅에서 왜 이렇게 일이 안 풀리지? 라고 하며 답답한 일들처럼 보였던 그 모든 일 너머에 사랑하는 자녀들아, 하나님께서 이 땅에 이제 그 역사 가운데에서 개입하셔서 너희에게 큰 기쁨의 소식이 있으니 바로 하나님이 너희의 삶에 이제 개입하시기로 하였다라는 그 복음의 소식을 그 심령이 가난한 두 사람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지만 저 땅에서 이루어진 일들을 통하여 살아나가기를 원합니다. 이 땅에선 내 일이 잘 안 풀리는 것 같아도 심령의 가난함으로 저 땅에서 말씀하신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지고 그것에 즉시로 순종하여 응답할 때 우리가 저 땅을 믿음으로 바라보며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이 땅에 하나님의 역사를 세워나가는 삶을 살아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누가복음의 말씀을 우리가 함께 같이 동행하기를 원합니다. 그곳의 냄새, 그곳의 채취, 그곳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하시는 그 모든 의도 한 끗 한 끗까지도 느껴 나아가며 우리의 신앙이 누가복음을 잘 받아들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